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질리카 코인의 이월부터 삼월까지의 매매 전략에 대한 부분들 빠르게 영상 통해서 이야기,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구독자분들이 이제 코인으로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이제 카톡방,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소통방에서는 자, 메이저 코인들 정확한 타점에서 정확한 호재와 공시와 일정과 수급이 유입될 때 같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진행을 하면서 좋은 수익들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저 혼자서 매매 대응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하단 번호로 숫자 삼 번이라고 이제 문자 남기셔서 자, 보고 계시는 것처럼 메이저 코인들 언제 매수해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 추천 문자도 같이 받아보시고 이제 물려있는 코인들 어떻게 추가 대응하면 좋을지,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같이 소통하고 여러분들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앱토스 코인 우리 다섯 배 정도 수익 냈고요. 그리고 오천만 원 가지고 오천만 원 돈 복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메이저 코인들 우리 크게 수익 내고 싶다. 그리고 저는 매일매일 꾸준하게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단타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네, 우리 소통방 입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네, 무료로 받아보시고 수익 내면은 수익금 가지고 재투자해서 원금 복구하고 압도적인 수익을 만들어가는 기회 잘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십사 년에서 이십사 년에는 우리 비트코인 불장이 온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시드머니를 최대한 불려 나가시고요. 그리고 매집해야 되는 코인들 같이 분석해서 좋은 타점에 잡아놓고 또 몇백 프로 몇천 프로 수익 내는 기회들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 네, 우리 코인 투자자분들 함께 하셔서 다 같이 네, 우리 좋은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질리카 코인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우상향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예요. 자, 이제 제가 선을 임의로 이렇게 그어봤는데요. 이렇게 우상향 추세, 즉 우상향 채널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는 자, 매수하기 좋은 구간 어딘가요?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가 되겠어요. 자, 일월 달부터 이월 달까지 여러분들 많이 매매할 필요도 없습니다. 요 빨간 선에 닿이고 반등할 때 매수하시면 돼요. 그리고 매도는 요 구간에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제시해드리는 이 삼월 달 매매 전략은요. 자, 요 추세 하단까지 빠졌을 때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가격은 대략적으로 사십 원 정도 가격까지 좀 낙폭을 확대한 상황인데요. 자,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대략 삼십육 원에서 네, 삼십팔 원 정도 가격까지 도달하면은 우리 질리카 코인은 매수로 접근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챙겨 나가시면 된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삼십육 원 뭐 손절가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에 전저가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삼십오 원. 자, 삼십오 원 손절 잡고 삼십육 원에서 삼십팔 원 매수 네, 의견 드리도록 하고, 자, 이제 물량을 확보한 우리 질리카 코인이 시세가 나온다. 자, 그러면은 요 구간에서의 이제 목표가는 우리는 얼마로 잡아야 될까요? 자, 요렇게 선을 한번 그어 보시고요. 자, 우리 다음 추세의 목표가는 일 차 사십이 원, 그리고 사십이 원을 뚫어냈을 때 그 다음 목표가는 사십사 원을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일 차 목표 사십이 원, 이 차 목표 사십사 원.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 되겠고, 그리고 지금은 자, 일월 달부터 이월 달까지 계속해서 우상향 추세가 자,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자, 요 추세가 이어지는 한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수익을 챙기는 그런 기회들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언젠가는 이 추세를 돌파하든가 이탈하든가의 흐름이 나오게 될 텐데, 자, 이탈하, 이탈하면은 요 구간이 이제 목표가가 된, 되니까 빠졌을 때 삼십오 원 깰 때 비중 조절하고, 그리고 반등할 때 요 추세 상단 목표가 대응하고, 빠지면 낙폭에 잡으면, 잡으면 되고요. 돌파한다면 네, 지켜주고 눌린 구간 반등할 때 요 자리가 또 타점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런 추세가 이탈하든 돌파하든 이어지든 여러분들은 질리카 코인으로 꾸준하게 수익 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매매 전략 이제 확인을 하셨으니까 이 부분들 잘 활용해서 질리카 코인 자, 꾸준한 수익을 챙겨 나가시는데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질리카 코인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할 텐데, 질리카 코인 뿐만 아니라 우리 폴리곤 코인, 메이저 코인들 우리 매수하기 좋은 타점들 올 때마다 좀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고 싶으신 분들도 네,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 삼 번이라고 이제 문자를 남기셔가지고 좋은 타점, 네, 좋은 코인들 같이 매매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실제로 일월 한 달 동안에 제가 이렇게 수익을 네, 많이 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차피 매수하고 수익 내는 코인들을 같이 공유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혼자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같이 네, 소통방 만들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함께 하셔서 원금 복구하시고 압도적인 수익 같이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